오 다시 십팔 번 문제입니다. 이거는 이제 우리 열처리에 관련된 문제죠. 예, 열처리 관련된 문제인데, 열처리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이 조금 주의하실 게, 이거는 기계 재료에서도 다루고 있고요. 기계 재료에서도 중요하게 다루는 부분이죠. 그 다음에 이제 그 기계 제작법에서도 다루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열처리에 대한 문제는 어, 사실 뭐 기계 제작법에서 한 문제 정도 나옵니다. 두 문제 정도 나옵니다. 이렇게 설명드릴 수 있는데, 이게 한 회차에, 어떤 한 회차에 열처리 문제가 네 번, 네 문제가 나오는 경우도 좀 봤어요. 예, 문제가 네 가지가 나오는 경우. 그러니까 그만큼 열처리가 중요합니다. 기계 제작법과 기계 재료에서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좀 잘 정리를 해줘야 되는데, 일단 풀림 같은 경우는 기본 열처리죠. 그래서 우리가 담금질, 뜨임, 불림, 풀림 요 네 가지를 기본 열처리 이렇게 하고요. 특수 열처리 같은 경우는 뭐, 어, 금속 침투법이라든가, 예, 그다음에 이제 그 화학적 경화법, 물리적 경화법 이렇게 나와가지고, 뭐 화학적 경화법 같은 경우는 침타법, 질화법 이렇게 나가기도 합니다. 이런 애들은 다 이제 특수 열처리로 빼고요. 예, 기본 열처리 문제 네 가지 이렇게 있는데, annealing, 그 우리가 풀림이라고 얘기합니다. 풀림이, 풀림 그러면 여러분들이 뭐 책을 보시면 되게 뭐 좀 이렇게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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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가 뭘로 석출되고 있는데, 그런 거에 여러분 집중하지 마시고 포커스 여기에 맞춰주세요. 풀림은요, 말 그대로 풀잖아요. 뭘 푸느냐? 잔류 응력을 풀어줍니다. 금속에 있는 잔류 응력을 풀어줘요. 잔류 응력이 뭐냐면은, 어, 금속의 잔류 응력이 나온다. 무슨, 무슨 응력이 무슨 게릴라도 아니고 뭘 잔류를 합니까? 그죠? 예. 잔류 응력, 이게 의미가 뭐냐면은 금속이 긴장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서 몸이 팽팽하게 응력을 받고 있는 겁니다. 예. 그러니까 힘을 줬다가 풀었으면 얘가 응력을, 이제 내가 힘을 주면 응력을 받고 있다가 손가락을 떼면 응력이 풀어져야 되는데, 금속이 계속 긴장을 하면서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걸 설명할 수 있는 방법이 없잖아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어떻게 설명했냐면은, 아, 힘을 줘서 응력이 발생을 했고 내가 손가락을 떼어서 응력이 이제 없어져야 되는데 아직도 응력이 남아있네. 아, 얘를 어떻게 설명하지? 그러다가 잔류 응력 이렇게 설명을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잔류 응력 상태는 다시 한번 설명해드리겠지만 얘는 긴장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걸 영어로 설명하면 뭐래요? 스트레스가 발생하고 있는 상태다 이렇게 하죠. 스트레스 받고 있는 상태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런 맥락 좀 이해해 주시면, 여러분들 사실 이제 회사에서 일이, 회사에서, 나중에 여러분들 직장 다니겠지만, 회사에서 일이 끝나고 집에 오면 사실 좀 긴장이 풀어져야 되잖아요. 그죠? 근데 계속 긴장을 유지하고 있다. 그러면 여러분들 그것도 여러분들 역시나 여러분들 몸속에는 잔류 응력이 있는 거고, 여러분들 계속 스트레스를 받고 있는 겁니다. 예, 스트레스 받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잔류 응력이라는 개념 먼저 아시고, 그럼 풀림은 뭐냐? 이런 잔류 응력을 풀어주고 싶은 거예요. 풀어주고 싶습니다. 그래서 풀림이라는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풀림이라고 하고 있는데, 여러분들 그 풀림, 그러니까 잔류 응력을 제거하기 위해서 풀림을 해주는데, 얘를 갖다가 뜨겁게 달궜다가 갑자기 급냉을 시키면 잔류 응력이 없어질까요? 나 제 생각에 더 높아질 것 같은데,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여러분들 회사에서 일을 굉장히 열심히 했어요. 막 진짜 너무 엄청 스트레스 받으면서, 예, 받으면서 일을 하고 있었어요. 근데 갑자기 사장님 오시더니 너 빨리 집에 가.
됐어, 빨리 집에 가. 이러면 어, 네, 감사합니다 사장님. 저 집에 가서 다음에 오겠습니다. 하면서 뭐 내일이나 다음 주에 오겠습니다. 하면서 딱 나오면 스트레스 갑자기 확 풀립니까? 더 불안하지 않겠어요? 아, 저 사장님 미쳤나? 나를 왜 보내지? 집에 가면서 계속 고민이 되는 거야. 아, 나를 왜, 나 내일부터 잘리라 막 이런 더 세, 이런 이런 거 좀 생각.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리는 게 좀 약간 좀 어피가 있고, 예. 약간 좀 비극 감성을 설명할 수 있겠지만 우리가 모든 내용을 다 진지하게 볼 필요는 없어요. 약간 좀 비극 감성을 때로는 예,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어, 풀림 그러면 급냉이 아니고요. 예. 천천히 냉각을 시키는 냉각 방법이 좀 다릅니다. 이 우리 annealing 풀림이 있고요. 또 불림이라고 해가지고 normalizing 있잖아요. 예. 이게 하는 방법은 비슷한데 냉각 방법이 좀 달라요. 그래서 불림 같은 우리 풀림 같은 경우는 노냉이라고 해가지고 그 온도를 높였던 그 노 내에서 천천히 노와 함께 냉각을 합니다. 노냉. 그래서 그걸 노냉 하고요. 불림 같은 경우는 어떻게 하냐면 어, 재료를 갖다 노에서 일단 꺼내요. 꺼낸 다음에 공냉시킵니다. 대기 중에 그냥 꺼내놔요. 그래서 실제로 여러분들 이 불림이나 풀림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이 동영상 같은 거 찾아보셔도 어, 이 영상만 봐가지고 사실 좀 간파하기가 힘듭니다.
Yeah.
그런 측면이 있습니다.
All day and all night, we'd stay up, it felt so right.